전거래일 정말 드라마틱했습니다. 장 초반에 테슬라와 나스닥이 크게 하락했다가 그걸 전부 말아 올렸습니다. 결국 테슬라는 400달러를 지켜냈는데, 하지만 이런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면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율주행 가능하겠냐, 로봇이 되겠냐, 나는 안 살 거다, 위험하다, 이런 의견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시장이 왜 이렇게 흔들릴까요? 첫 번째는 금리 인하 확률이 50%대까지 크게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해도 90% 이상이 됐었는데 12월에도 금리 인하를 하겠구나 하는 기대감이 꺾이면서 그동안 많이 올랐던 주식들에서 차익 실현이 나온 것입니다. 최근 하락이 컸던 AI 관련주들이 반등하긴 했지만 여전히 불안감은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팔란티어 같은 순수 소프트웨어 기업은 PER이 300배에서 400배입니다. 이러니 AI 거품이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죠. 빅테크 실적을 보면 AI 성장이 확인됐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빠지는 것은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판다는 심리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시장의 소음은 테슬라에 그대로 영향을 주는데, 테슬라도 최근 470달러 부근에서 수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오래 투자하신 분들은 이 정도쯤이야 하겠지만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꽤 힘들 수가 있죠. 어제 장만 해도 장중에 380달러 초반까지 밀렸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 방송에서 400달러는 심리적 지지선이 될 것이고 360달러, 이 지금 파란색 채널 하단 부분이 강력한 지지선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바로 양봉을 만들면서 400달러를 지켜냈습니다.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은 일론 머스크가 9월에 직접 매수했던 자사주 매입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지지를 보여줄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하지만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됩니다. 지금 테슬라의 주가는 고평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직 로보택시나 옵티머스 같은 physical AI에서 나오는 수익이 0입니다. 모든 게 기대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와 현실 차이 때문에 변동성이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작은 악재에도 크게 흔들리는 것이죠. 거대 기업이지만 주가의 흐름은 스타트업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하지만 주봉 차트를 보시면은 22년은 전쟁과 금리 인상으로 하락 추세였지만 23년부터는 완벽한 상승 추세로 돌아섰습니다. 물론 중간중간에 큰 폭의 하락은 있었지만 상승 채널 안에서는 최고의 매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댄 아이브스 같은 분석가들은 계속해서 테슬라의 미래는 AI라고 말을 합니다. 투자자들이 바로 이 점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하고 있는데 이것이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